꽃과 별의 전설. 강원석. 남자는 별이 되고 싶었다. 해가 뜨면 너무 밝아서 그녀가 찾지 못할까봐 그냥 꽃이 되었다. 여자는 꽃이 되고 싶었다. 밤이 오면 너무 어두워서 그가 찾지 못할까봐 그냥 별이 되었다. 그렇게 남자와 여자는 꽃이 되고 별이 되었다. 너무 아끼고 사랑한 나머지 하나가 되지 못하고. 낮에는 꽃이 피고 밤에는 별이 빛난다. 사람들은 낮에는 꽃을 보며 사랑하고 밤에는 별을 보며 사랑한다. 사랑하는 이들의 마음속에는 낮에는 별이 빛나고 밤에도 꽃이 핀다. 사람들 속에서 남자와 여자는 서로를 바라보며 영원히 사랑하게 되었다.